구독과 좋아요 끝. 아, 말 안 되긴 했어. 아, 근데 나 일주일 만에 게임하는데 잠깐만. 아, 나 근데 Radiant는 맞나? 아, 뭐야, 나 레디 아니야? 아, 조졌다 진짜. 아, 나 원래 자신이 없는데 지금. 사실 별로 걱정은 안 되긴 해요. 전 오래 안 한다고 하면 더 잘해져가지고 옛날부터 그랬어. 게임을 오래 안 하면 기억이 약간 정리되나봐. 게임을 많이 하면 막 뒤죽박죽이야 약간. 잠깐만, 나 조금호 거 들어야겠다. 조금호가 RGX 밴달 못 쓰더라? 오랜만에 RGX 밴달 써볼까?
오케이.
거짓말. 스플릿 네온 거짓말! 오케이, 믿을게. 야, 뭐야 쟤네. 테오브리치 요루? 대회 좀 봤나 본데? 이스몽 메어? 빠꾸 없이 하는 게 상책.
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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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n.
메일이 안 까주네?
Ven, ven, ven. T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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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wer. Side clear, I thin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m low. Go see the
I'm 조금호. 아, 이게 조금호식 운영이 레전드네 이거. 아이고, 이번 판 승리 할래 말래 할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나 할랭.
Get back, get bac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벤다. 근데 일주일 동안 게임을 안 했다고 그냥 게임이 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대회를 너무 열심히 봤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게 되고 어떤 게 안 되는지 이제 알아. 깨달았달까.
파티를 열어볼까? 안녕.
Flank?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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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t's go! 지린다. 이 맛이냐?
Trap.
잠깐만, 이거 조금호식 운영 이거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되네.
I need trap here.
이것도 존나 재능이다. 와, 진짜.
One B man.
폭탄 간다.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Get flank. Yoru last in flank.
Vent.
Here, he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19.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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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런 느낌? T1식 운영 확인했어. 존나 짜릿하다. 이러니까 도파민 분비가 존나 되지.
No,
<laughs> Care, care man.
거의 거의. 아이, 오멘 위치 봐. <laughs> Neon run.
모든 미사일 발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Ram man.
아, 예? 아니, 야, 이거 나, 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억까다, 와.
What's on me?
Smoke mid.
제거 완료. 재장전 중.
One more Tezo.
조심해.
One. Right here. Tezo last mid. He kill me.
1 HP, 1 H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1 HP, nice.
재장전.
와, 근데 앞에 보고 가는 거 두 명 흘리고 잡으려고 했는데 흘렸는데 뭔가 내가 머리를 맞출 수 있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 와.
Come in.
모든 미사일 발사.
You guys, sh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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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t.
야, 동고 동고 동고, many many many.
You guys, sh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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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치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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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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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sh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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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t.
야야야.
Yeah. Oh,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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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ub, low, club, low, club, low.
롤롤, Three three three. Three three three.
움직이자.
Stun stun stun.
찌릿할 거다.
Wow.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주일 만에 캠해서 죄송.
나도 일주일 만에 게임하긴 해.
방콕이랑 다르게 춥네 한국.
뭐야, 네오님 누구예요? 아, 시백이야?
Hello, hello.
뭐야, 변성기 왔나?
네? 아, 수.
목소리가 너무 달라서 못 알아봤어.
B and mid, B and mid.
가자.
투만, 투만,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GG. 아, 좋은데? 야, 이러면은 시백이가 나랑 듀오를 해야겠네 그러면. 아이고, 삐냐도 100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다. <laughs> 와, 진짜 개벌레네. 와, 진짜. 야, 아무리 일주일 만에 한다 해도 3kill은 치. 와, 근데 진짜 요새 브리치랑 요루 매판 나온다 이제.
안녕하세요.
존나 meta긴 해 지금. 대회 때 너무 많이 나와서 특히 요루 value가 이제 좋다는 걸 이제 사람들이 알아.
자,
요루가 맛있긴 해.
드론 배치 중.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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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아, 예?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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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벽해.
오.
Handy.
972식 마샤론형 간다.
잡았다.
Help me! Help me!
I see you.
하나는 됐고.
아, two, two mid, two mid, two mid, going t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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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mid, two mid.
Oh, two mid, two mid, two mid, two mid, two mid, two mid, two mid. Yeah, go side, go side.
Good job.
Nice.
야, 분신 연기를 저렇게 하냐?
내가 처리하지. 지나간다.
맞아요.
아, 10! 와, nice. 아, 할 거 다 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이번에 오른쪽으로 질러야겠다.
내가 처리하지. 지나가지. 모든 미사일 발사.
One here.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빠꾸 없이 생각 없이 질러. 일주일 만에 이게 하는 게 맞나? 이 되게 뭔가
수단과 방법.
Side sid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스로를 용서해라.
아무래도 오늘은 게임이가 쉽구나. 2코 때 전진 나가는 거 나 버즈한테 배웠어. 아, 나 구태희가 오더했다 했지. 오케이, 구태가 확인했다. 2코 때 전진.
에미.
Many mid. 어, 개 많아, 개 많아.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Maybe three.
숙이라도.
스파이크
진짜 뭐지? 존나 잘하는데? 아니, 또라이인데 그냥?
Vice and breach main.
적군이 한 명
One more main. One more main. Nice.
죽는 건
아니, eco 때 또 전진 나간다고? 아, 진짜 괜찮겠어? eco 때 또 전진 나갈 수 있겠어?
Where you come?
확인했어. 나가자.
Two, two, two.
There, on.
Breach and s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씨, 뭐야 이게?
했어야지.
잠깐만, 게임이 왜 이렇게 쉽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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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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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잘못이야.
One more man. One here. One side and one ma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dshot nice.
Nice.
GG. 오, 씨.
수비팀 승리.
나 존나 잘하네.
One part, one part.
<laughs> 뭐냐 이게? 아니 말 안 되는데? 아니 이게 조금호시군요? 아니 방콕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나 그 게임을 너무 열심히 봤나? 그러니까 나는 애초에 그냥 생각 없이 게임을 해야 되는 사람이었나? 아니 일주일 동안 게임을 안 했는데 어떻게 샷을 이렇게 쏘지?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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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